뭐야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거기까지 들어왔어. 아, 큰일났다. 일단 살았어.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나이스. 세주아니 정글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 뒤졌고. 아, 세주아니 일로 간다. 세주아니 먹고 있을 거야, 여기. 가보자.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야, 이거 못 잡나, 이거? 아이고, 아, 죽겠다, 죽겠다. 아, 죽겠다. 오케이. 어그로 다 끌어서 <laughs> 스펠 빼고, 애들이 킬도 먹고, 나도 정글 잡고. 일단 걔네들 봤어. 암베사 잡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laughs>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거 봤어. 오케이. 오케이. 커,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팅거. 잘한다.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조심해. 야, 이거 왜 들어가? 어휴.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세주아니 제압 줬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좀 못 죽였네. 아, 나 용을 못 먹었네. 4, 3, 2, 1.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이거 한번 먹자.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나이스. 이즈리얼도 나이스.
더블
<laughs> 구경하는 재미 쏠쏠하구만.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맞았으면 좋겠네.
<laughs> 럭스 어떻게 죽은지도 모르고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즈리얼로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 이즈리얼 내놔. 내 거였는데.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자, 카이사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베사가 할 줄 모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 죽나? 카이사 0death 지켜! 카이사 0death 지켜야 돼!
더블 킬.
아, 와, 내가 도착하긴 했는데. 럭스 암살을 시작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가. 럭스 암살 성공. 오! <laughs> 아니, 거기서 암베사가 나와, 왜?
파괴했습니다.
암베사 반칙이지. 분신 싸워봐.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죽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아, 저거 이즈리얼이었어?
적 triple kill.
아, 이즈리얼 못 봤다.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암베사 얘는 랭게임 할 수준이 아닌데, 얘는 그냥 캐릭을 모르는 것 같은데, 보니까. 다른 암베사들 막 날아다니던데 쟤는 그냥 뚜벅이로 계속 걸어가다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나 힐 줘. 나도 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